여기 생각보다 진짜 괜찮았어요. 오늘의 미션, 가성비 오마카세를 찾아볼게요.
준비해드렸어요. 드실 재료는 다시마랑 세모가사리, 실파 준비해드렸고요.
강남 한복판에서 만나는 특별한 오마카세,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스시소기입니다. 스시소기의 오마카세는 런치 50,000원, 디너 코스도 90,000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갖추고 있는데요.
후레.
한 점 한 점 정성으로 지어내는 초밥, 그 섬세함이 입안에서 그대로 전해집니다. 차리는 따뜻하고 부드럽게 생선은 신선함 그 자체이고요. 가격보다 훨씬 더 큰 만족을 선물해 주는 곳이랄까요?
민어를 간장이랑
스시소기의 초밥은 한 점마다 스토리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숙성의 깊이, 온도의 아방가르드한 차이, 그 모든 디테일이 판타스틱하게 어우러진달까요?
덮개 준비해드렸어요.
눈앞에서 바로 만들어지는 오마카세, 이 순간만큼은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식사 시간이 아닐 것 같습니다.
방어 올려드릴게요.
계절마다 바뀌는 코스로 언제 와도 새로운 즐거움이 있고, 봄엔 도미, 여름엔 전갱이, 겨울엔 방어, 매번 올 때마다 또 다른 미식의 계절이 펼쳐지는 곳입니다. 달콤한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한 끼로 행복을 가득 채워주는 오마카세.
후루마이모 준비해드릴게요.
강남에서 맛과 정성을 모두 잡은 오마카세를 찾는다면 스시소기가 그 답입니다.
홍시 샤베트요.